21대 총선에 출마하신 출마자분들과 또 자원봉사에 헌신해 주신 자원봉사자분들, 또 각 지역의 애국 동지들의 헌신적인 선거운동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투쟁하신 지 1114일째 되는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그 살신성인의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이번 총선에서 결과로 나타나지 못해서 죄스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의 모든 책임은 당대표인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지들께 약속한 대로 6월 27일 날 전당대회를 통해서 제2기 지도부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런저런 여러 말씀이 있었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번 총선의 모든 책임은 저 당대표인 조원진에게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기 전당대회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선대위에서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힘든 일들을 도맡아 해주신 석정원 위원장님과 허평환 위원장님께 당대표로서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악기를 조절하려고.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무효 투쟁과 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 독재 반대 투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단지 하나 지금 총선 이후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될 사항들도 있고 또 추스려야 될 일도 많습니다. 저 또한 동지들과 3년의 투쟁을 통해서 지칠 대로 지친 상태이기도 합니다.
오늘 당 지도부 최고위원회의에서는 여러 가지 말씀도 있었지만은 6월 27일 전당대회를 통해서 제2의 우리 공화당의 발전의 모습을 보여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각 시도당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각 중앙당직자 또 우리 책임당원 많은 분들이 각 지역 그 후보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피눈물 나는 투쟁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후보들이나 당원분들의 그 모습은 어느 정당보다 훌륭했고 그분들 한 분 한 분의 그 헌신과 희생이 애국의 모습이었고 그야말로 선거에서의 영웅들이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감동이 있었고 가는 곳마다 동지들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보고 당대표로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어려운 선거 환경에서도 당의 명을 받아 출마해 주신 출마자분들 또 비례대표 후보자분들께 당대표로서 마지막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답게 그렇게 해왔습니다. 단지 하나 국민께 다가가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많이 부족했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가집니다. 그렇지만 우리 당의 가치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당의 가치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좀 더 많은 변화의 모습들을 보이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총장 서성근 사무총장이 사의를 표해서 사의를 수리하고 박태우 최고위원을 사무총장 겸직으로 임명합니다. 그동안 선거기간 대행 역할을 해주셨는데 겸직으로 전당대회에 만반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